I'm not shy, I'll say it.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빌리의 데뷔를 축하합니다. 빠밤빠밤빰. 아직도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
What is eleven?
안녕하세요, 빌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윤이라고 합니다.
It's getting hot in here. I'm the Nelly in the party with some rocks and ears. I'm a slave for you, baby, Miss Britney Spears. I'm a cover, she a cover, turn it on.
안녕하세요, 츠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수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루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어, 우리 데뷔하나 봐. 진짜. 아니, 이제 진짜 데뷔하나 봐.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녹음할 때까지도 실감이 안 났었는데.
네, 맞습니다. 저희 빌리만의 방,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다양한 매력을 가졌다. 음. 그리고 어, 저희 노래와 퍼포먼스 너무 다 뛰어났다.
어, 네, 포인트 부분이 많은데.
네, 그럼 저희 시윤이랑 츠키가 둘이서 한번 해볼까요?
네. Come find the missing, 구해줘 cause I'm risky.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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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연습 열심히 오랫동안 열심히 했습니다.
네.
이게
가사처럼 Come find the missing이어서 찾는 듯한 느낌의 안무이고요.
네. 네. 네.
다른 포인트들도 진짜 많아요.
네, 맞아요.
손동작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그럼 하나, 하나 더 보여주세요.
네.
손동작 있는데 이렇게 타, 타, 타 이런 식으로 하는 춤이
네.
네.
있어요.
그래서 저희 안무가 되게 손동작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많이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타이틀곡 제목은 뭐예요?
저희의 첫 앨범인 타이틀곡 Ring by Ring은
빌리만의 이야기의 시작을 알리는 이런 독특한 사운드와 이제 가사를 담고 있고요. 이제 특히 곡의 도입부터 이제 들려오는 그 사이렌 소리는 이제 저희 빌리만의 신호탄이자 세상의 많은 빌리들을 이제 깨우는 소리로 저희가 이제 시작을
아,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어, 굉장히 암기를 열심히 하시는.
네. 저희가 어, 데뷔 전에도 지금 많은 촬영이 있었지만 어, 저희끼리도 어, 정말 우리 데뷔하는 거 맞냐 이런 말을 많이 할 정도로 실감이 많이 안 나고 설레고 떨리고 많은 감정이 오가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 눈물 날 뻔했어요. 뮤비 이렇게 딱 촬영되고 보는데
찐으로 운 친구는 없어요?
어, 여쭈. 네, 할 말, 말씀.
아, 그게 제가 울고 싶어서 운 건 아니고요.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정말 이제 저희 멤버들이랑 함께 그 저희의 타이틀곡을 춤을 추고 뮤비 모니터링을 하는데 나는 진짜 눈물 나가지고 그 조금 살짝 조금 울었습니다. 많이 운 건 아니고요. 조금 약간 약간 네네 행복의 눈물이랄까요? 네, 그렇습니다.
다 연습 열심히 오랫동안 열심히 했습니다.
네.
네, 솔직히 처음에 빌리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는 뭐 어, 빌리가 되게 많은 그 약자들이 있으니까 어, 어떻게 해서 우리가 빌리가 된 건지 이 뭔가 계속 저희도 궁금했었는데 저희 빌리가 이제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이제 내면의 아름다운 B-side를 뭐 어루만져줄 수 있는 음악을 하겠다, 비- 모든 세상의 빌리들에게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뭔가 좀 B-side를 뭔가 아름답고 당당하게 우리가 표현을 해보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완벽하게 빌리의 정을 들었나요?
어, 네. 그냥 뭔가 계속 저도 여섯 명의 빌리, 빌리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가지고 뭐 이런 게 있어. 어, 이거 빌리 거, 이거 빌리 거 이런 얘기 많이 네.
이거 빌리 거.
<laughs> 입에 많이 붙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좀 어떤 가수가 되고 싶은지 아니면 롤모델.
네, 제 롤모델은 그 보아 선배님, 소녀시대 선배님입니다. 아, 저도 제가 어릴 시절부터 그 외국어 공부와 그 외국, 예, 외국에서 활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도 닮고 싶다, 저도 이렇게 전 세계에서 활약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네, 보아 선배님 그리고 소녀시대 선배님을 진짜 네, 네, 존경합니다. <laughs> 네.
무대에서만큼은 좀 멋있고 싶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뭔가 평소에는 되게 제 성격이 되게 좀 털털하고 뭔가 멋있진 않은데 뭔가 무대에서는 좀 카리스마 있고 잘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제 롤모델이 이제 씨엘 선배님이신데 뭔가 무대에서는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그 아우라가 있으시잖아요. 저도 그런 아우라가 가지고 싶은 게 욕심입니다. <laughs> 욕심입니다. 씨엘 선배님처럼 되고 싶습니다.
어, 제 롤모델은 레드벨벳 선배님, 슬기 선배님입니다. 어, 어, 슬기 선배님이 무대에서는 너무 멋있고 쿨한 이미지가 있는데 그 뭐지? 평소? 평소에는 너무 친절하고 막 착한 걸 착한 걸로 유명해가지고 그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가지고 롤모델입니다. <laughs>
섭섭한 사람이 한 명 생길 것 같은 게 여기 아스트로 문빈 씨 동생이 있다 들었어요. 아, 근데 지금 롤모델에 이야기가 나오지 않아요. 누구예요?
기본적으로 너무 존경하는 선배님.
네. 누구예요?
네? 네?
님, 님인가요?
네, 접니다. 네, 맞습니다. 접니다.
섭섭하지 않을까, 오빠가요?
아, 근데 원래 저는 저 어, 문빈 선배님을 저의 이제 롤모델로 삼, 평소에도 솔직히 삼고 있는데 뭔가 너무 당연하게 뭐 오빠일 때도 저는 오빠랑도 되게 많이 얘기를 하고 선배님으로서도 되게 많이 조언을 해주시거든요.
맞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이제 춤에 대한 그런 지적을 받았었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저도 약간 아, 나도 아는데 더 열심히 할 건데 나 오빠가 그렇게 하니까 너무 저도 서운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얼마나 오빠는 잘하는지 무대를 한번 보자 이렇게 해서 봤는데 너무 잘해가지고 아 오케이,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한 말씀 하시죠?
성실한 후배가 되겠습니다. 열심히 지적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한마디 해주세요.
마이크 두 개, 마이크 두 개.
네, 해주세요.
어, 네. 해주세요. 네, 제가 <laughs> 아, 다시 하겠습니다. 저희 팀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데뷔 위해서 지금 달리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완벽한 실력적으로 지금 완벽하진 않아도 팬분들과 함께 성장할 아티스트의 준비는 되어 있으니까 저희 데뷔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빌리 화이팅!
빌리 화이팅! 네, News1 연예티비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